다릅니다. 전혀 느낌이 다른 검정색. 음. 검정색. 검정색에 전혀 느낌이 다르죠. 파티나 가야 되나? 아우, 파티 가야 되나? 이거 입고 어디 가야 되지? 네, 일단은 이렇게 변신을 했습니다. 네, 일단 어, 일단 흰색으로 입어봤는데요. 이 흰색 같은 경우는 이제 볼륨이 드러나는 옷이잖아요. 흰색을 한번 입어봤습니다. 모자는 아닌 것 같아. 내가 모자를 좀 갖고 왔는데 여기다 검정색 그냥 아무 민무늬 민무늬 아무것도 없는 거에 그냥 그냥 이렇게 입어봤어요. 근데 여기에다가 어, 만약에 이거를 한번 차보자. 이걸 한번 차보자. 이거 이게 원래 흰색가 흰색이나 그런 거에다가 입으면 이쁜데 이게 위에가 좀 아니다. 지금 이거에 위에는 좀 아닌 것 같아. 위에가 좀 안, 아닌 것 같아. 어, 위에가 좀 아닌 것 같은데 일단은 가죽에 가죽. 흰색 옷에 흰색 옷. 약간 반스타킹. 약간 반스타킹을 신을 것 같아요. 반스타킹 같은 거. 예, 약간 캐주얼하게 컨버스에다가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하면 그냥 짠! 짠! 그냥 이러고 이러고 다니는 거야. 이러고. 청바지에 흰티. 그 그. 응? 아니 옷 갈아입을 때는 쳐 다 보더니 캐주얼 입으니까 다 나갔어? 어? 캐주얼 입으니까 다 나간 거야? 아니 아까 막 이렇게 막 입었을 땐 다 있긴 있었어요? 나 몇 명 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치교치밥 먹방에 갖고 와. 먹방 해줄게. 치교치밥. 제 동생이 치교치밥 하거든요. 난리들 났겠지 지금. 지금 난리들 났겠지. 안 그래요? 아, 이 지겨워요. 어그로 끌기도 싫고요. 그만 그런 방에 저 낀다는 것도 싫고. 어, 여기 다, 뭐, 다 켰네. 다 켰네. 그러니까 그러지 뭐. 아, 필요 없어. 어, 필요 없어. 아니, 그런 거 봐서 뭐해. 아니, 이제 지겨워. 나는 그, 거기에 껴들기도 싫어, 이제. 어그로 끌면 나도, 어? 어그로, 어그로 끌면 나도, 저기, 여기다가 율깡TV 하는, 한 다음에 율깡TV 벗으라면 벗겠어요. 막 이런 다음에 벗으라면 벗겠어요. You so sexy. 우우우. 어?
막 정신도 없고 막 몇, 몇 시간 동안 막 시간, 와, 장난 아니었지. 그 막 무슨 패션쇼 초창기 때 옷 변신을 하는데 캐주얼부터 해서 옷을 몇 벌 입었어요. 그냥 쫙 갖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갖고 와서 입었는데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렸지. 어, 엄청 많이 걸렸어. 그때는 막, 어, 어수선한 데다가, 어, 막 사람들 막 뭐 그때, 그때 좀 많이 들어왔을 때지. 사람들이 되게 많이 들어왔을 때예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준비된 게 없어가지고 어, 막 의자 위에 올라가 있고 막 뭐 진짜 진짜 생쇼를 했지, 생쇼. 지금은 그냥 옷 몇 벌 이렇게 갖고 와서 뭘 입을까요 한 다음에 내 머릿속에 지금 옷 입을 거를 생각을 해놨는데 그때 당시는 고, 옷을 그냥 아무거나 갖고 와가지고 그냥 코디를 한 거죠. 어, 코디를 한 거지. 아, 진짜, 아, 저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좋아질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제가 뭐 여자 건달 컨셉이고 컨텐츠를 타고 왔지만 지금은 지금 좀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는 게 지금 아직은 시청자 없어도 우리끼리 이렇게 방송 재미있으면 됐잖아. 우리끼리 재밌으면 됐잖아. 이제 우리끼리 얘기하면 되죠. 우리끼리 재밌게 놀았으면 됐지 뭐. 봤으면 됐지. 제 몸매 봤으면 됐잖아요. 예, 지- 살쪘는데 여기서 사 킬로그램 정도로 빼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음, 본방 중에서 최고였다고? 우리끼리 놀면 되지 뭐. 예, 인원수는 뭐 필요 없습니다. 이제는, 이제는 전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들. 이제는 오늘보다 그때가 더 멋있었어. 오피스, 숙녀, 운동복 하여튼 그때가 더 멋있었어. 예, 운동복까지 했었죠. 운동복까지. 운동복까지 했는데 아, 그거 한번 올리도록 할게요. 그거는. 음, 한번 올릴게요. 그거 올려야 되겠다. 근데 운동복에 뭐 밀리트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다 했지. 퇴근! 어, 어떡해요. 어, 여보세요? <laughs> 아! 오늘 또 난리 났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 어떡해. 어떡해. 일단 치마. 이거는, 네. 여러분들, 짜잔. 아, 없느냐고. 그래갖고, 이렇게. 라인이, 라인이 이렇게 다 보이는 옷입니다. 네, 힐을, 어, 뒤에까지 다 안 보여가지고. 네. 신발은 흰색 힐을 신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이고, 배! 잠깐만. 아우! 어! 이런 옷은 약간, 어, 이런 옷은 잘 걷지를 못해요. 그리고 잘, 잘 걷지를 못하는 게 이게 머메이드 치마라고 해가지고 인어공주 치마, 이게 안 벌려져요. 뒤에가. 이게 안 벌려져요. 이게 야하게 보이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약간 시스루 느낌이 나게끔 여기다가 네, 곁단 방지용 시스루 느낌이 나게 가슴을 좀 당겨주세요. 가슴을 좀 당겨서 여기에 이제, 어, 이제 top 같은 거를, 레이스 top 같은 거를 입어주는 게 이쁘죠. 레이스 top. 이제 목 이렇게 하면 약간 선생님 느낌이 나죠. 네, 이런 식으로 하면 약간 선생님 느낌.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없으면 나 또 안 갈아입어. 에로배우 같다고. 일로 와. 엉덩이 대. 엉덩이 올라가. 자, 형님 힘듭니다. 형님. 지금 많이 힘들어요, 형님. 살짝 이런 식으로, 살짝 이런 식으로 묶어서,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깔끔한 이미지. 깔끔하게. 어, 이렇게 깔, 이렇게 라인이, 라인이 이렇게 다 보이는 옷입니다. 네, 힐을 일단, 어, 일단 흰색으로 입어봤는데요. 이 흰색 같은 경우는 이제 볼륨이 드러나는 옷이잖아요. 흰색을 한번 입어봤습니다. 네, 흰색으로. 음. 이 치마를 좀 바꿔볼게요, 그러면. 어, 여기에는 좀 약간 치마. 아, 아, 컨버스에 약간 비니를 썼는데 비니가 빨간색밖에 없네. 왜?